포항 앞바다는 방파제가 많고 수중 암초지대도 넓게 펼쳐져 있어 다양한 어종들의 서식지로 유명합니다.
낚시하셨어요?
예. <laughs>
여기 뭐가 잘 잡혀요?
망상어. 예.
많이 잡으셨어요?
오늘은 낚시가 안 되네요.
아, 오늘은요? 왜요?
수온이 낮아갖고.
이제 놔주자 이거.
아니야, 아니요.
맞았으니까. 고기 많이 안 나왔어요.
많이
오늘요?
예.
왜요?
닫아요, 정말로.
모르겠습니다. 고기가 왜 안 나왔는지. <laughs> 제가 실력이 없겠죠. <laughs>
역시 낚시의 묘미는 결과보다 과정.
살려주자. 하나, 둘, 셋. 잘 살아. 아, 됐다.
잘했어, 멋있어.
줘봐. 고기 내려가지. 살려, 살아 내려가. 오, 줘봐.
오늘따라 낚시꾼들이 큰 재미를 보지 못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거세지는 파도 때문이지요. 그런데 이런 파도가 오히려 반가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고 다 말해. 빨리빨리 준비해라. 들어가자.
장비부터 보통 낚시꾼들과는 차원이 다른데요.
지금 파도가 거칠어서 혹시나 파도에 맞아서 휩쓸릴 수도 있으니까 머리에 부딪히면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장비를 좀 착용하는 겁니다.
농어가 원래 거친 필드를 좀 좋아해가지고 농어 낚시할 때는 좀 이런 상황에 맞춰서 나옵니다.
자, 다 다치지 말고 조심히 하자.
네.
자, 조심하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요즘은 좋아하는 먹이인 멸치뜰을 따라 농어가 포항 연안으로 접근하는 시기. 파도가 높으면 물속 시야가 흐려지기 때문에 농어를 잡을 확률도 높아집니다. 그런데 농어보다 먼저 싸워야 할 상대가 있습니다. 사정없이 몰아붙이는 거대한 파도.
조심해라!
바다의 최전방, 이곳이 꾼들의 낚시터입니다.
남들 다 하는 거 뭐 똑같이 하면은 그게 어디 뭐 꾼입니까? 한 마리를 잡더라도 이렇게 남들이 못 오는 곳, 할 수 없는 곳에서 고기를 잡는 게 저희들은 뭐 그런 걸 즐깁니다.
와.
인터넷 동호회에서 만난 이들은 알고 보면 해병대 출신의 각종 해양 스포츠 전문가들. 누구보다 바다에 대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웬만한 파도에도 끄떡없습니다.
우와!
한 사람이 무작정 바다로 뛰어듭니다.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가야 하듯이 농어를 잡으려면 최대한 농어 가까이 가야 하기 때문이죠.
와.
나갔네, 갔네.
이런 농어란 놈들이 경계심이 되게 심한 어종이라서 이런 낮에는 이렇게 깊숙이 안쪽까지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가장 멀리 있는 열을 향해서 헤엄을 쳐서 가서 거기서 이제 농어를 잡는 겁니다.
낚싯대 들고 수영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수직으로 섭니다. 수직으로 서서 발을 이렇게 동동동 구르면서 이제 눕는 게 아니고 서요. 쓴 상태에서 걷듯이, 우리 자전거 타듯이.
우리에게는 아직 낯설지만 외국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이미 유명한 모험 레포츠. 국내에서는 아직 도전하는 사람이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저 따라갈 수 있을까요?
글쎄요. <laughs>
도움을 받아 제작진도 바다에 입수.
아, 장난 아니네요.
아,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기본.
와, 온다! 파도 온다!
꾼들을 따라 촬영하는 것도 쉽지 않은 도전. 파도는 초보자에게 더 매섭습니다.
파도 온다! 낚시를 하러 온 거예요. 파도를 맞으러 온 거예요.
낚시하러 왔습니다.
아, 이건 파도 맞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낚시하고 있잖아요. 뭐 파도 맞고 뭐 일단 낚시하는 겁니다.
이곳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안전입니다.
찬영아, 동훈이 좀 도와줘라. 저 뒤로 가라, 뒤로. 한 명이 포인트 이동하면 저 뒤에서는 또 봐줍니다.
예.
그 뒤에 장애물들 때문에 혹시나 다칠 수 있으니까 뒤에서 수신호를 해줘야 됩니다.
예.
안 그러면 다칩니다.
곳곳에 아찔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극한의 도전을 즐기는 꾼들에게는 이곳이야말로 최고의 낙원일지도 모릅니다.
일상 속에 찌들어서 자신을 못 느끼고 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제가 살아있다는 그 느낌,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지금 파도가 쳐서 앞에 포마도 일어나고 하면은 꼭 구름 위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 기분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꼭 무슨 천국에 온 것 같은 느낌? <laughs>
거대한 바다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멋진 풍경은 꾼들에게만 허락된 특별한 선물. 풍경에 취해 시간이 흘러가는 것도 잊어버립니다.
이 밤에도 낚시를 하세요?
예, 저는 그렇죠. 농어가 야행성이기 때문에 밤에 확률이 좋습니다.
낮에는 한 마리도 못 잡으신 거죠?
예, 낮에는 못 잡습니다.
밤이 되면 먹이 활동을 하느라 농어의 움직임이 더 활발해집니다. 농어의 길목을 누구보다 잘 아는 꾼들에게 밤은 또 다른 기회의 시간.
기수역 같은 경우는 농어들이 먹이가 될 만한 그런 어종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그리고 또 많이 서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녀석들을 먹으려고 농어들이 이 담수 지역인 기수역까지 들어옵니다.
조용히 해라고요, 조용히. 걔는 바닷가하고 달라가지고 저 고요하잖아요. 물이 물결이면 고기들 다 도망간다니까. 그 저렇게 막 우우 움직이면 안 된다니까. 천천히 조용조용히 해야 된다. 고기들이 이 앞에서 이렇게 논다니까, 이렇게.
이곳에서는 과연 농어를 잡을 수 있을까요?
히트! 히트!
입질이 왔다는 신호입니다. 한 마리가 제대로 물었습니다.
방어, 방어.
네? 그건 뭐예요?
방어야, 방어.
놔주신 거예요?
예, 그거는 뭐 먹지도 못하고. 예.
여기서 하고 계셨구나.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 한 마리 틀렸어요, 저기. 저도 저쪽에서 하고 있다가 좀 멀리서 바이트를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앞에까지 끌고 와서 얼굴 딱 보는데 농어가 이제 또 고유 스킬이 있어요. 바늘 털는다고 해가지고 바늘털이라고 하는데 막 물 수면 위로 점프도 하고 막 고개 흔들면서 털어요. 그러다가 바늘이 빠져버렸어요.
그런데 그때
한 번 더 해주세요.
히트 히트.
선생님, 라이트 켜주셔도 돼요?
아니, 켜도 됩니다.
팽팽하게 긴장된 낚싯대. 이 정도 힘겨루기를 할 수 있는 건 농어밖에 없습니다. 바늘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안간힘을 써보지만 숙련된 꾼에게는 통하지 않습니다. 큰 놈은 낚싯대를 부러뜨릴 정도로 힘이 좋기 때문에 손맛을 느끼기에는 농어만한 것이 없습니다. 꾼들이 농어 낚시를 최고로 여기는 이유이기도 하죠.
많이 있습니다.
이거 몇 센치 정도 되는 거예요?
한 55?
나이스, 나이스. 예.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기분 좋으시겠어요?
기분 별로 안 좋습니다.
작아서. <laughs>
왜요?
작아가.
아, 이 작아서요?
예,
아, 이게 작다고요?
예.
아니, 뭐 얼마나 큰 걸 잡으셔야 기분이 좋으시게요?
한 1m 이런 거 잡아야죠.
1m 이런 거 <laughs> 기분 좋지. 따마다 다니잖아.
더 짜릿한 내일을 꿈꿀 수 있기 때문에 낚시가 더 즐거운 거겠죠.
그렇게 재밌으세요?
네, 재밌어요. 한번 빠지면, 예, 헤어날 수 없는 매력이 있죠.
인생 최고의 순간을 만끽하기 위해 꾼들의 기다림은 계속됩니다. 같은 시간 포항의 먼 바다에도 짜릿한 손맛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최근조 선장은 4대째 어부의 가업을 잇고 있습니다. 그가 나고 자란 포항 앞바다는 이제 눈을 감고도 훤히 들여다볼 수 있을 정도죠.
원래는 이름 정착망, 정착망.
네.
정착망이 있고 한 곳에 딱 정착해놓고 이제 지나가는 고기들 잡는 게. 옛날 어르신들이 그래갖고 부르기 쉽게 정치망, 정치망 하다 보니까 정치망이.
정치망은 주로 회유성 어종을 공략하는 방식으로 일정한 구역에 어구를 설치해서 잡는 어업 방식. 무엇보다 좋은 어장을 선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이상기후 때문에 어장 환경이 많이 달라지면서 동해 어획량이 급감했는데 최 선장의 그 물속 사정은 어떨까요?
봄이다! 동화, 광화, 방화 많이 들어왔다.
힘 좋은 방어와 부시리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요즘 이 정도면 꽤 좋은 성적이죠.
방어들이 아주 막 힘이 좋네요.
꼬리에 맞으면 뼈 빠진다고. 옆에 가지 말라고.
두 번째 뜰채는 더 묵직합니다.
어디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아버지.
요즘은 그 좀 적게 잡혀요. 예, 지난 5월달에나 하루에 100마리씩 150마리 잡았어.
예.
그래도 오늘은 최고 몸값 자랑하는 참돔도 여럿 보입니다. 기분만큼은 만선이죠. 이제 다시 그물을 제자리에 설치하고 포구로 돌아갈 준비를 서두르는데요.
선원 중에 좀 젊은 사람이 있네요.
아들.
예?
아들은 아버지의 배에서 어부가 되기 위해 수업받는 중입니다.
정치막 3년이면은 초보라, 초보.
예. 아, 초보예요? 3년 배워도?
3년 초보라. 보통 이제 정치막 사람들 한 20년씩 30년씩 일하고 있어.
아드님이랑 같이 나면 아드님한테 뭘 가르쳐 주세요, 아버님?
뭐 특별히 가르치는 거 없고 자기가 보고 배우는 거지. 뭐 이게 해라 저기 일일이 왜 이야기하라. 자, 물 한잔 마시라.
아버지의 인생보다 더 좋은 가르침이 있을까요?
예, 뭐 바다 보는 것도 좋고 고기 뭐 잡는 것도 재밌고 그렇습니다.
예.
3년차 초보 어부가 가업을 이을 만한 꾼이 되기까지는 얼마나 오랜 시간이 필요할까요? 포구로 돌아오자마자 최 선장이 아들을 데리고 간 곳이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한 가지만큼은 아들에게 직접 가르치고 싶어서입니다. 오늘 잡은 부시리가 수업 교재.
회 좋아해요?
저는 회를 먹을 줄 몰라요.
네?
장차 어부가 될 사람이 회맛을 모른다니 아직 갈 길이 멀기만 합니다.
이래가서 자꾸 먹여야지 이제. 자꾸 먹여가지고 이제 먹도록 해야지. 고기 잡은 사람 고기 안 먹으면 고기가 그래 비싸게 팔리라. 다른 사람들 많이 먹어줘야지 비싸게 팔리지.
해물도 다 보네. <laughs> 나.
근데 이 맛을 알아야 된다고 그러시네요.
오늘 처음 먹으니까 앞으로 맛을 알겠지.
뭐 특별히 뭐 저는 회에서 무슨 맛이 난다는 걸 못 느끼겠어요.
아직까지는? 아드님이 어떤 어부가 됐으면 좋겠어요?
기왕 어부가 되려면 최고가 돼, 최고. 고기 잡는 사람은 고기 잘 잡으면 최고라.
그래서 그래야 비싸니까.
그러니까 고기 잡는 사람은 고기를 안 보니까 고기가 올라가.
언젠가 아들도 힘차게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꾼이 될 그날을 기대합니다.